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런데 그 죄를 깨닫게 하는 율법의 역할은 죄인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서 받은 후에 또 그것이 끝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비록 그 역할이 그리스도인들의 구원 자체와는 상관이 없을지라도 구원받은 성도가 성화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절대 필요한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죄를 알게 하는 것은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에 대해도 반드시 그 율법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은 그리스도인이 성화되기 위하여서 극복해야 될 죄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명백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율법을 지금도 알아야지 되는 것이다. 정말 죄의 대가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다 우리의 죄를 치렀습니다. 그러나 그 죄의 오염으로 여전히 우리 육체 가운데는 남아있어서 그리스도인들도 하여금 거룩하고 의로운 그런 삶을 살지 못하도록 묶어있는 죄의 잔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율법은 바울은 이 율법을 그 조항들을 알고 있지만 육신이 연약함 때문에 자신의 뜻과 다르게 율법의 요구에 반대하는 삶을 살고 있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 크게 탄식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봅니다. 이러한 갈등은 비록 이 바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다 누구나 겪는 이런 갈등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런 갈등은 절망을 부르거나 또는 성도를 파국으로 몰아놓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죄의 대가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기 때문에 오히려 그 갈등이 우리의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의롭고 거룩한 이런 걸로 나아가는 이 길을 예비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이 때문에 우리 사도 바울은 죄성에 대해서 극단적인 비탄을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가서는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결론을 맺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율법을 알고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리스도와 같은 이런 삶을 삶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화될 수 있는 것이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산다고 해서 우리가 성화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늘 기도하고 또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성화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그러니까 율법이 신령한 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신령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는 πνευματικός 이런 말로써 육체적인 것이 아닌, 즉 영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율법을 준 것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래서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를 쳐다보니까 그 율법은 신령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은 육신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죄 아래 팔려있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 육신에 속하여, 그 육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사람은 영혼 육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이 아닌 혼과 육에 대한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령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태어날 때 원래 죄 아래서 태어났기 때문에 죄에게 모든 것이 팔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그 마지막은 사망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서 보니까 내가 행하는 것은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가 행하는 것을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 즉 죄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율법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도둑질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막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선한지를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내가 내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런데 그것을 내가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아라. 그건 사람을 뭐 칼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가만히 나의 행동을 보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그러니까 정말로 이 소리 안 나는 총이 있으면 쏴 죽일 정도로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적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가만히 보니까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내가 알지를 못하고 행하는 보니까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좋은 일을 하고 싶고 선한 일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어떻게 하느냐, 미워하는 것을 행하느니라. 그 미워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 미워한다는 것은 악된 일, 즉 죄악된 삶을 산다는 것이야. 나는 선한 삶을 살고 싶고 또 물론 율법에서 하지 말라는 건 하지 않고 싶고 하라는 건 하고 싶은데 도리어 그 반대되는 삶을 내가 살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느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6장 11절을 보면 성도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성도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것은 그러니까 죄가 뭐를 하라고 하면 움직이지 않는 것, 반응하지 않는 것, 이것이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인데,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하지 말라고 죄가 하라고 하는 것을 내가 시키는 대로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을 내가 하지 않는 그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행동을 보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응? 자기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었으면은 정말로 그 율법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건 하지 말고 하라고 하는 건 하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지금 행동하는 것을 보니까 그와 반대로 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된 삶을 사는 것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 16절에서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죄가 모든 것을 주장하고 있지 선을 행하고 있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9절 말씀 보니까 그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를 행하는도다. 정말 예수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으면, 성령으로 거듭을 났으면 속사람은 선하고, 즉 하나님 따라서 살려고 하는데 본성이 자꾸 이를 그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범죄하게 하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7절 38절에 보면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시 동안도 깨어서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였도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수제자도 이렇게 항시도 깨어있지 못하고 정말 육신으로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것이 그렇게 참된 생활, 그 성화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도 어떻게 약해서, 육신이 약해서 자꾸 죄된 생각으로 끌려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믿기 전에는 그것이 나쁜 것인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도둑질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해도 그것이 나쁜 것인지를 몰랐는데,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간음도 하고 막 이렇게 살았는데 예수 믿고 이제 그것을 끊고 이것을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성령에 충만하지 못할 때는 자기가 옛날의 행동을 다시 돌아가서 그 짓을 하는 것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내지 말아라 이렇게 했을 때 어우 진짜 분내지 말아야지. 이제 교회에서 설교를 할 때 분내지 말아라, 성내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그것은 밤이 지나갈 때까지 품고 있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아이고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어떤 문제가 탁 당겨지면 속에서부터 옛날에 있던 습성이 싹 올라와서 화를 내게 되는 이런 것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정말로 내가 내 마음속에서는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이 습관적으로 나오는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에서부터 22절 말씀까지는 지금까지 얘기한 것을 다시 반복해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19절 말씀 보니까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이것은 그러니까 15절부터 18절까지 지금 얘기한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요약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 사도 바울이 법적으로는 구원받은 이런 사람이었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그러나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때에는 완전히 죄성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완전히 죄성이 없어지고 우리가 성인 군자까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에 맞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죄성이 없어지면 얼마나 좋겠어. 예수님같이 똑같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되는 일들이 자기 행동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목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싸워야 된다. 죄와 싸워야 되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서 정말로 악을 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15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 이제 사도 바울이 자랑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전도를 하기 위해서 그 많은 시련과 힘들고 어려운 환난을 겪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나 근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했고 막 이렇게 자랑할 수도 있을 텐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자랑하지도 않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범죄할 수가 있고 종종 범죄한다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로 이것이 자기가 그 종종 범죄하는 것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지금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아가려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고 율법을 다 지킬 수도 없는 우리들인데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선한 일을 할 수가 있고 성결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께로 바로 가야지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설교를 듣고 이렇게 해서 정말로 하나님 뜻을 알고 그대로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입니다. 어제는 내가 죄를 9가지 지고 좋은 일을 1가지 했더라면 오늘은 어제보다 나쁜 일은 8가지 하고 좋은 일은 2가지 하고 선한 일은 그 다음에 이제 모레는 어떻게 합니까? 나쁜 일은 더 조금 그리고 이제 좋은 일을 더 많이 해서 앞으로 앞으로 한 걸음씩 나가면서 성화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 말씀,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만일에 내가, 이것도 이제 16절에 대한 반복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에서 그 내가 원하는 바를 하지 아니하고 죄된 생각을 내가 그대로 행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을 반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선하고 자기를 타락한 본성이 있어서 죄 짓는데 주저 아니하고 있는 그런 자기 습성을 이렇게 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자꾸 어떻게 하면 점점 더 우리가 선한 곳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직도 자기가 자기 속에서 악한 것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담을 받은 우리, 즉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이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 즉 성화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내 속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사망의 열매가 우리 속에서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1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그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 사도 바울은 하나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 한 법을 깨달았다는데 그 한 법이 율법을 깨달은 것이 아니라 이건 한 원리, 한 철칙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한 어떤 원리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그 자신에게는 악 또한 함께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는 성령도 와서 계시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러나 우리 속에는 아직도 옛날에 있던 죄성이 아직도 다 없어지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속에 같이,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성령과 악령이 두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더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2절 말씀 보니까 내 속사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 내 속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영으로는, 그러니까 영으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 선한 법, 율법을 즐거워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살고 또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을 그렇게 하고 살고 싶은데 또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여호와의 법을 우리가 시편 보면 즐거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법을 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즐거워한다고까지 했는데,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는 아직도 죄성이 있어서 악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23절입니다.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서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니까 내 지체 속에, 즉 내 몸 속에는 뭐가 있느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다른 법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 한 다른 법은 이것은 마귀의 법, 즉 죄의 법, 죄의 법과 저 내 마음의 법, 그러니까 성령의 법이 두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와서 이게 항상 싸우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대로 잘 살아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 생각이 있는가 하면, 성령의 생각이 있는가 하면, 옛날에 습관대로 세상에서 습관대로 살고 있었던 그냥 죄된 생각, 응? 간음하고 싶은 생각, 그 다음에 도둑질하고 싶은 생각, 뭐 이런 생각, 뭐 노름하고 싶은 생각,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법하고 어떻게 해요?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두 마음이 지금 성령과 악령의 두 마음이 내 마음속에 싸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싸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이랬는데 그 싸워는 현재 분사로 되어 있는 것인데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냥 편안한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항상 전쟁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전쟁이 있어서 성령과 악령, 죄된 생각이 서로 부딪히고 싸우고 있는 이런 것을 하고 있는데, 그 두 법이 싸우는 것을 날마다 싸우는데 그 싸우는 결과가 성령이 이기면 굉장히 좋겠는데 죄의 법이 이길 때가 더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전쟁터인 것이 우리 심령인 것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소욕과 그 다음에 육신의 소욕이 항상 우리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은혜 받을 때는 그냥 성령 충만하면 그냥 좋은 것만 생각되는데, 은혜 받고 교회 끝나고 집에로 와서 보니까 어떻게 모든 은혜는 없는 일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를 엎어놓을 수 있는, 그러니까 모든 은혜 받은 걸 모두 쏟아낼 수 있는 이런 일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화내게 하는 일이 생기고, 분내게 하는 이런 일이 은혜 받고 오면 그 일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확 내므로 인해서 지금까지 은혜 받은 것을 모두 쏟아버리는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런 싸움 전쟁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성령의 좌소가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더 많이 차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지 되는 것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보면 사도행전 10장 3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되냐면 사역을 하실 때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음에, 그래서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도, 죄 없으신 예수님도 어떻게 했습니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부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두루 다니면서 마귀에게 눌린 자를 일으키고 병자를 고치시는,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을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많이 받아주면 되는데, 그리고 기름 부음 받는 비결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성령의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듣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성령의 기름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가 새 법을 이제는 우리는 어디에다 주셨느냐. 옛날에 율법은 돌판에다 새겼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우리에게 새 법을 우리 마음에다 주셨다고 했어요. 마음판에다 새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정말로 새 법을 주셔서 정말 우리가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받아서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지만 우리가 악한 것들을 이길 수가 있지 내 힘으로는 악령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의 성향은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악한 마귀 사탄들은 우리보다 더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이길 수가 없고, 우리는 오직 성령님만이 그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보면서 24절 말씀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응? 곤고한 자다라는 게 자기가 그 곤고하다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는 포로로 잡혀간다. 또 이런 뜻으로 돼 있고 또는 고난을 많이 겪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곤고한 자라고 탄식을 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싶은데 도리어 원치 않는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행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자꾸 죄성으로 끌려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그래서 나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죄의 성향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절망감에 살아서 정말로 이렇게 할 때 정말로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질 자가 있느냐라고 탄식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대답으로 25절 말씀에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되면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감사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사망에 처해서 사망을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모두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준 그 하나님, 이것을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통해서 구원해 주셨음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감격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내가 무엇을 해서는 나가 구원받을 수 없지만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 죄를 지고 십자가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해서 내가 감사하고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래서 우리 마음으로는 마음을 어떻게 해? 하나님을 섬기고 근데 육신으로는 죄로밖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한은 우리가 완전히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됐고 죄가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으로 온 사람은 반드시 한번 어떻게 해요? 죄의 법에서 그것을 따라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몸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찬양할 것은 감사할 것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면 되느냐? 예수님께로 가면 우리가 성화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지 내 능력으로는 아무리 해도 성화된 삶을 살 수가 없는 우리는 죄인의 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내 죄를 위해서 죽게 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사망에서 이길 수 있는 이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마음속에서 두 마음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이 마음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성령님께 더 가까이 가면 우리가 성령이 이기고, 우리가 죄된 생각에 빠져있을 때는 우리가 사망의 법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서 정말 생명의 법에 의해서 다시 죽지 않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